안녕하세요. 오늘 프리파라 티켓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편은 우정 티켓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신다면 마인 티켓이 있는데요. 이 마인 티켓부터 있어가지고 소개를 할게요. 이거는 레스코 프리파라에서 받은 거예요. 동생한테 받은 건데 이렇게 있고요. 이거 두 개나 있어요. 동생이 두 개나 줬어요. 그리고 여기에 우정 티켓이 있는데 여기 안에 마스코트가 들어있고요. 소피 마스코트. 이게 그 다음에 제 우정 티켓들 덤이랑 액세서리 우정 티켓, 그리고 다른 애들 우정 티켓 들어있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점을 맞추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점을 맞추고 왔는데 여러분들 보이신가요? 네, 보이시네요. 이거는 옆에 보신다면 제 사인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제 한 것들이 우정 티켓이 이렇게 있고요. 이거 진짜 예뻐요. 그리고 라라 우정 티켓. 잠시만요. 라라 우정 티켓이 있고요. 라라 우정 티켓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시온 우정 티켓 있는 분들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온 우정 티켓이 없어요. 미레이는 좀 많아요. 거의. 소피. 그리고 도로시고요. 레오나는 여러분들 근데 레오나가 다 남자라고 얘기하는데 여자입니다. 레오나는 여자예요. 성훈이 여자입니다. 다 남자는 아닙니다. 여자예요. 자매. 형제인가 자매인지 아 진짜. 아마 얘는 여자일 거예요. 얘 여자예요. 파루루. 파루루는 되게 여신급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 티켓이랑 이렇게 있는 건데 다른 동생이 뜯어가지고 파킹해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뒷면에는 이거는 잡지부록.
이렇게 액세서리 뒤에 있고요. 앞에 또 이거 액세서리가 있어요. 액세서리 지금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액세서리가 있고요. 이거는 잡지 부록에 있던 거고, 이거는 그랑프리 받은 거예요. 이렇게 있고요. 파루루 우정 티켓이 좀 많아요. 제가 파루루급을 좋아해요. 가루루도 좀 좋긴 좋아요. 미캉, 미캉, 아로마, 아로마도 좋은데 아티, 이거 아티도 없는데 동생이 줬어요. 아티도 감사합니다. 제가 아티를 좀 싫어하는 급인데 후아리도 좀 많아요. 안경 언니, 히비키, 히비키도 자세히 보신다면 진짜 예뻐요. 히비키 거의 왕자급이라고 맞는데 히비키 거의 멋지진 않아요. <laughs> 히비키. 그리고 이게 주운 건데 50짜리예요. 이 좋은 거예요. 좋은 거여가지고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는 이 마요네트 뮤를 좋아해요. 근데 이걸 줬어요. 대박. 살이사건. 이거 아로마 거, 이거는 히비키 거, 이거 미래 거, 미래 거. 이거는 미래 건데, 하이디가 입었어요. 이거는 미스터리 악세인데, 이거는 이 게임기 밑에 주웠어요. <laughs> 너무 기쁜. 종이가 잠깐 헷갈리는 느낌에 가가지고 잠깐 치웠고요. 자, 이렇게 제가 어른 돼서도 이걸 아마도 할걸요. 되게 관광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은데. 그랑프리. 이거 아까 이게 C 액세서리가 있고요. 앞면에는 이렇게 파로 우정 티켓. 양면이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건. 이건 아로마 거. 이건 라라 거인데 드림 라라 거입니다. 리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이건 샤이뇽. 이렇게. 이것도 샤이뇽. 샤이뇽. 솔라미 샤이뇽은 다 모았는데, 한 가지는 소피 슈즈가 없어요. 소피 슈즈 있는 분들은 제가 톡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laughs> 모자도 있어가지고 원피스 들고 슈즈만 있으면 되는데 슈즈가 딱 안 나왔어요. 이럴 수가. 응. 진짜 영혼이 없는 마음이었어요. 솔라미를 이제 만들걸 했는데 <laughs> 웃음만 나오네 갑자기. 자, 이렇게 나오고요. 라라 아로마 것도 얻었어요. 이거는 친구에게 미스터리. 이거는 좀 높은 걸로 주셨으면 좋겠다. 여기는 해피해피 아이템인데 노멀이 좀 많아요. 해피해피 아이템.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소개를 했고요. 뒷면에는 밀티를 찔렀습니다. 이렇게 되게 많죠. 그리고 이거는 따로 사가지고 여러분들 따로 사면 뒷면에 캐릭터 이제 소개가 이제 이렇게 쏴르륵 나와요. 이것도 제가 다음에 꼭 이거 제 우정 티켓에 뒷면에다, 여기 뒷면에다 라라처럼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진짜 이렇게 하고 싶었어. 저 진짜 이렇게. 근데 프린트를 해야 돼가지고 힘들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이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밑에 걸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여기에서는 이제 솔라미가 있는데 라라랑 미래가 있어요. 이거는 그 뭐지? 자른 거예요. 예. 뒤에는 저거 있어요. 그 뭐지? 이상해 씨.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특별로 이거는 딱 안, 이건 특별로 제가 말 안 할게요. 이거는 언니에게 우정 티켓 첫 바꾼 거고요. 이거는 그저께 저랑 같은 중2에, 올해 중2에서 만난 친구? 친구라고 할까? 그런데 이렇게 받았어요. 너무 좋아요. 이것도 그냥 제가 바꿨어요. <laughs> 바꾸고 싶어서 바꿨습니다. 이건 제 친구, 이거 제 친구가 드림도 많고 지금 되게 많아요. <laughs> 제 지갑에 진짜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있고, 얘 제 친구예요. 아까 그분, <laughs> 아, 또 그분이에요. 이렇게 두 명이, 두 분의 두 분. <laughs> 근데 이게 드림이어가지고 예뻐요. 이거는 진짜 잘 쓸 거예요. 네요님인데 얘도 이제 톱이 올라갈걸요. 톱이 이제 올라갈걸요. 아, 이렇게 있고, 레드가 이렇게 있고, 이거는 제가 으악, 쓸데없는 애들을 이렇게 모았습니다. 2편에서 한번 만나 뵈도록 하겠습니다. 조이충인 줄. 거꾸로 되어 있어. 이거는 프리파라 데뷔인데요. 이거는 그냥 꽂혀 있어가지고 제가 가졌습니다. 예쁘지요? 프리파라 데뷔인데 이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옥으로 가지고요. <laughs> 옥으로 진짜 가지고. 이렇게 데뷔 애들이 많아요. 제가 거의 데뷔 애들을 많이 모은 것 같은데 신을 모아야 하는데 데뷔로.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드림 우정 티켓도 2편에서 할게요. 3편을 지금 나눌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